엣지있는 통독. 신약. 세 번째 이야기. 하나님 나라의 비유. 비유의 배경. 마태복음 10장부터 12장은 13장에 나오는 천국 비유에 대한 배경을 제공한다. 8장과 9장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과 권능이 이제 제자들에게 위임되고 있다. 그들에게 가야 할 곳과 전해야 할 말, 그리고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신다. 하지만 복음에 대한 환영보다 거부와 배척이 더 많았다. 그 거부는 세례 요한의 의심에서부터 시작되어 바리새인의 반감과 적대감으로 보다 더 깊어졌고 고향 사람들의 배척으로 절정에 이른다. 이런 배경 속에서 제자들을 격려하기 위해 들려주신 비유가 바로 하나님 나라의 비유다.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신다. 누구나 알아들을 수 있는 일상의 언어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가치와 특징, 그리고 그에 대한 다양한 반응이 전해진다. 아직 충만하게 나타나지 않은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가 어떻게 시작되고 자라고 장차 어떻게 될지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시작으로 7개의 비유가 소개된다. 천국 비유 첫 번째. 씨 뿌리는 자의 비유는 복음에 대한 반응의 이야기다. 네 가지의 밭은 네 가지 마음을 가리킨다. 싹이 전혀 나지 않았거나, 싹은 났으나 곧 마르거나, 성장했으나 결실을 맺지 못하거나, 완전히 자라 결실하는 네 개의 밭이다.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수용하는 자보다 거절하는 자가 훨씬 많다. 길가처럼 말씀에 전혀 관심이 없거나 돌밭이나 가시밭처럼 관심을 보이다가도 환난이나 박해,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앞에서 포기하고 만다. 아무 열매도 맺지 못한다. 하지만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는 자들도 있다. 그러니 소신껏 전해준 말씀에 반응이 미약하고 미진하다고 낙심해서는 안 된다. 천국 비유 두 번째. 가라지 비유는 공존의 문제를 다룬다. 다 좋은 땅이 아니고 다 알곡이 아니다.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려 곡식의 성장을 방해하듯 사탄은 늘 하나님 나라를 훼방하고 성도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방해한다.
그런데도 주인은 가라지를 뽑지 말고 추수 때까지 그냥 두라고 한다. 주인의 관심은 더 많은 추수보다 더 안전한 성장이다. 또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를 통해 지금은 미약해 보이지만 나중에는 크게 성장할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보여주신다. 환대보다는 반대가 더 많은 상황이지만 그 나라는 결코 사라지거나 실패하지 않고 사람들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순간에도 성장할 것이고 미약해 보이지만 결국은 세상이 인정하게 될 날이 올 것이다. 값진 보화와 진주의 비유는 천국의 가치에 관한 이야기다. 천국은 사람들에게 주목받거나 환영받지 않지만 우리가 아는 것과 가진 것, 기대하는 것 이상이다. 내 전부를 다 걸어야 얻을 수 있고 내가 포기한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닌다. 그런데 복음의 초청에 반응하였다고 다 하나님의 백성은 아니다. 그물 안에 가득한 물고기를 좋은 것과 못된 것으로 구분하듯 마지막 날에 예수님은 참 제자와 거짓 제자를 구분하실 것이다.